일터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최근에는 존중의 문화 만들기가 가장 큰 화두였다고 봅니다. 대표적인 변화로 호칭의 변화를 주죠. 대리님, 과장님, 부장님 뭐 이런 용어에서부터 수직적으로 거리감이 느껴지니까 직함 빼고 이름 부르자 이렇게 된 거죠. 자, 물론 의미 있는 출발이죠. 그러나 이름만 편하게 부르면 존중의 문화는 만들어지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말마음연구소 김윤나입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요, 이해 안 되는 상사나 후배, 동료의 행동을 보면서 왜 저럴까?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뭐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근데요, 이게 또 사정이 있어요. 나는 참다 참다 한마디 했는데 꼰대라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꼰대도 한때는 요즘 것들이었어요. 지금 엠지세대인 분들도요, 내가 그렇게 욕하고 닮고 싶지 않았던 꼰대라는 자화상과 언젠가는 마주하게 될 겁니다. 저는 존중이란 세대 차이를 그냥 아는 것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고 봐요. 이제 우리의 화두는 어떻게 다른 거야? 이거보다는 어떻게 상생할 것인가? 이 질문으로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엠지세대든 꼰대든 서로 존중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면 대화를 어떻게 주고받는지를 보면 돼요. 특히 서로 의견이 다른 갈등 상황에 놓일 때 그 실력이 드러납니다. 그럼 먼저 최근에 여러분이 동료 선후배에게 들었던 불편했던 말 있죠. 한번 그 대화를 생각해 보시겠어요? 우선 후배들은요, 선배들이 이렇게 말할 때 불편하대요. 일단 해봐, 해. 혹은 안 가, 안 가봐. 벌써 가? 이런 말 할 때 불편하대요. 선배들은 또 이런 말 들을 때 불편하답니다. 이거 왜 해야 되죠? 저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맞다. <laughs> 동료들끼리는요, 그건 안 되겠는데요. 어렵겠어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말을 들을 때 네 가지 중에 한 가지의 반응을 우리가 선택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은 다음 네 가지 중에서 어떤 대화 패턴을 자주 사용하는 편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죠. 첫 번째는요, 힘의 대화입니다. 힘의 대화는 나는 맞고 너는 틀리다의 프레임을 가진 사람의 대화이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두 가지의 특징을 보입니다. 첫 번째는요, 말이 많아요. 자기 혼자 말을 다 하는 거예요. 내가 맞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요, 질문이 없어요. 저 친구한테 질문해봤자 돌아오는 답이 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두 번째는요, 회피의 대화입니다. 회피의 대화는 너랑 나랑 대화해 봤자다 이런 마음으로 대화하는 사람이죠. 갈등, 차이를 풀어가려면 시간, 에너지, 실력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게 힘들잖아요. 차라리 내가 하고 말지 이런 마음이 들고요. 피하는데 우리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세 번째는요, 순응의 대화입니다. 시키는 대로는 내가 할게요. 근데 책임은 안 져요. 이런 사람의 대화죠. 의견도 없고 반응도 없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힘들어요. 차라리 무슨 말이라도 했으면 싶죠. 네 번째는요, 존중의 대화입니다. 우리가 생각은 다르지만 나도 너도 좋은 의도를 가지고 시작했다는 걸 아는 대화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요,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생각이 다를 때요, 이 간격을 좁히려면 질문을 안 하고서는 대안을 찾을 수가 없거든요. 자, 여러분은 어떤 대화를 많이 하고 계세요? 최근에는 회피의 대화가 참 많아졌어요. 저는 이게 수평적 조직 문화로 이동한 사이에 과도기적인 현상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생각이 다른 사람과 대화하려면 실력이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그게 준비가 좀 덜 된 거죠. 저는 갈등의 대화에서 다음 세 가지가 있으면 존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요, 존중의 대화는 감정 언어를 사용하는 대화예요. 우리가 일하다 보면 긴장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막 긴장감을 감춰요. 그래서 분위기 살벌해져요. 조급할 수도 있는데 조급함을 숨기다가 막 짜증내요, 서로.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감정적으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걸 받아들여야 합니다. 사람에게는요, 안테나가 있어요. 이걸 뇌의 편도체라고 부르는데요. 어떤 주변의 감각 정보들을 수집해요. 그거를 감정이란 데이터로 우리한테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 감정을 무시하고 부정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전두엽의 기능 일부를 딱 닫아버립니다. 차단시키는 거죠. 까다로운 이슈를 다루면서 결론까지 도달하는 대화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즈니스 대화를 똑똑하게 하려면 이 감정이라는 데이터를 이해하고 조절하면서 대화를 해야 합니다.
이런 대화를 생각해 보세요. 두 사람이 회의를 진행 중이에요. A는 빨리 이 안건을 진행시키고 싶어요. 큰 그림에서 개요를 파악하고 신속하게 실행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는 거예요, A는. 그런데 B는 아닐 수 있죠. 나는 한 번 볼 때 꼼꼼하게 해서 난 두 번은 안 보고 싶어. 이렇게 일하는 스타일인 거예요. 그럴 때 이 둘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A의 뇌가 안테나를 세워요. 그래서 이 B가 보내는 위험 신호를 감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감정으로 받아요. 말끝마다 딴지야 지가 하든가. 이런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는 거죠. 그러다 보면 할 말을 중언부언하게 됩니다. 전두엽이 제 기능을 못하니까요. 이런 감정의 화학작용이요, 눈으로 보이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존재합니다. 둘 다 자기 일을 잘하고 싶었을 뿐인데 대화가 안 좋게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존중의 대화를 하려면 우선 자기 감정을 조절할 줄 알아야 해요. 조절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신의 상태를 알 때 조절할 수 있어요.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를 알고 그것들을 이렇게 분별할 때 감정은 조절됩니다. 좀 전에 A와 B 대화에서요, A는 되게 조급했겠죠. 압박감도 느꼈을 겁니다. 답답했을 거예요. 그때 그 감정들을 A가 지나치지 않고 인식해야만 감정은 조절되는 겁니다. 그래야 방어하지 않으면서 해야 할 말을 편안하게 이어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의 대화에는 감정의 언어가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지금보다 감정하고 조금 더 친해져야 돼요. 그래야 똑똑한 대화, 생산성 있는 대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존중의 대화는요, 욕구 언어를 사용하는 대화를 뜻합니다. 우리가 일할 때 많은 욕구를 충족하길 원하죠. 성취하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효율도 높이고 싶고, 새로운 도전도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일하다 보면 욕구가 충족되지 못할 수 있어요. 자신의 욕구가 충족되지 못했을 때 사람은 어떤 마음이 들까요? 가장 본능적인 반응은요, 비난이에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상대를 탓하는 듯한, 상대에게 모든 책임을 돌리는 듯한 표현이 사용되는 거죠. 제가요, 얼마 전에 회의를 하던 중이었어요. 그때 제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아, 이거 비대면 강의였어요? 저는 대면 강의라고 생각했어요. 그 담당자가 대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제가 회의 때 분명히 말씀드렸는데요. 근데 여러분, 이제 그분이 말했는데 제가 놓쳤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분의 첫 반응은요, 비난처럼 전달됐어요. 아마 좀 놀라고 답답해서 그러셨겠죠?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욕구의 언어예요. 대면 강의예요. 혹시 다른 요인들도 우리 서로 협의가 잘 됐는지 확인하고 싶어요. 제가 실수하고 싶지 않아서요. 이번 프로젝트를 잘 해내고 싶은 그 상대의 욕구에 충분히 공감이 되죠. 그래서 제 다음 반응도 아마 훨씬 부드럽게 이어졌을 거예요. 아마 그분이 실력이 더 좋았다면 제 욕구도 알아봐 줄 수 있었겠죠. 학습자하고 더 소통하고 싶으셨을 텐데 아쉬우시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어요. 그랬다면 제 감정이 더 공감받고 제 욕구가 인정받는 표현이 될 수 있겠죠. 서로 일의 태도와 방식이 다를 때요, 욕구 기반으로 대화를 해야 우리가 협력해서 목표 지점까지 도착할 수 있어요. 아, 내가 원하는 게 뭐지? 아, 저 사람이 원하는 거, 기대하는 게 뭘까? 이 질문의 연습을 통해서 우리는 존중의 대화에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존중의 대화에는요, 질문이 있습니다. 업무 협조를 빨리 안 해주는 동료에게 어떤 질문을 하면 좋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혹시 제가 잘 모르는 현장 사정이 있을까요? 제가 어떻게 지원해드리면 도움이 되실까요? 이런 질문을 시도해 볼 수 있겠죠. 이때 중요한 거는 질문의 기술보다는 우리가 지금보다 더 나은 협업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질문을 던져 보겠다 하는 의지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것이 존중의 문화의 기반이 되죠. 질문을 통해서 좋은 답을 바로 찾을 수도 있고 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또 나는 존중의 대화를 시도했지만 상대가 힘이나 회피의 대화로 나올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요, 존중하고 존중받았다, 이 경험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존중의 문화란요, 대화 안전지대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정의 언어, 욕구의 언어, 질문의 언어, 이걸 건너오는 동안 이 트라이앵글에서요, 안전지대가 만들어져요. 이 트라이앵글 안에서 대화할 때 우리는 비로소 적이 아니라 팀이라고 느끼는 거죠. 존중을 영어로요, 리스펙이라고 하잖아요. 여기는 re, 다시, spect, 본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존중의 과정은요, 나와 상대를 다시 바라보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고개를 들어서 사람을 다시 볼 때 꼰대와 엠지세대임을 벗어나서 나와 너를 살리는 안전한 대화가 가능해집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어느 정도 나이가 있는 중년의 남자 어른을 대개 아저씨라고 부르죠. 그런데 이들을 부르는 호칭이 한 가지 더 생겼습니다. 바로 개저씨입니다. 개저씨는 오래된 신조어로 개념 없는 아저씨의 준말인데요. 언제부턴가 중년 남성들 중에는 아재가 아닌 개저씨라고 불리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저 역시 영락없는 아저씨기에 이 말을 들으면 왠지 찜찜하고 혹시 나도 개저씨가 아닐까 싶어 뜨끔한데요. 여러분 주변의 아저씨들은 어떤가요? 아재인가요? 개저씨인가요? 안녕하세요. 문화심리학자 한민입니다. 개저씨에 대해 이야기하려면 가장 먼저 개저씨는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알아야 되겠죠? 여러 웹사이트나 에스엔에스, 뉴스에서 반복적으로 발견되는 개저씨들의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공공질서를 무시하고 남들에게 피해를 끼치면서도 잘못됐다는 인식이 없는 진상, 종업원을 하인처럼 여기며 고함과 반말을 일삼거나 택시나 버스기사에게 시비를 거는 손님, 라떼를 강조하며 직원에게 열정페이를 강조하는 사장, 업무와 관계없는 사적인 심부름을 시키는 상사, 새벽에도 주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메시지를 보내는 상사, 금요일 저녁 회식을 강요하는 팀장 등 여러 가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개저씨들의 행동적 특징은 이렇습니다. 화를 잘 낸다. 소리를 막 지르고 성질이 되게 급하고요. 나이나 지위를 앞세우고 부당한 지시를 내리고 개인적인 일에 참견을 그렇게 하시고요. 자신만의 생각을 강요한다. 나만 옳고 남들은 틀렸다고 생각한다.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늘 분노에 차 있다거나 별것 아닌 일에도 시비를 걸고 좋게 넘어가도 될 일을 크게 만들고, 회사에서는 물론이고 가족에게도 화를 내기 때문에 가족과의 관계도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이들과의 대화와 토론은 불가능합니다. 일을 가르쳐준다는 핑계로 사생활에 간섭하고 나 때는 말이야, 나 때는 그러지 않았다, 이것을 입에 달고 살고 대답을 하지 않으면 또 어린 게 건방지다, 이런 소문을 내죠. 더 대단한 점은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자신은 그럴 권리가 있고 그것을 추호도 의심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저씨는 우리 사회에서 소수도 아니고 약자의 위치에 있지도 않죠. 아저씨들을 혐오하는 것은 주로 청년들일 수밖에 없는데요. 청년들은 이 사회의 소수이며 약자입니다. 즉, 개저씨 혐오는 강자에 대한 약자의 혐오라는 성격을 갖습니다. 개저씨라는 말이 등장하기 몇 년 전 소위 흙수저, 금수저 하는 수저론이 등장을 했고요. 흙수저라는 말이 되게 유행을 했었죠.
기성세대들은 흙수저 이야기를 어린애들의 철없는 소리로 치부해버립니다. 자신이 잘 살고 싶으면 노력을 하면 될 거 아니냐. 요즘 젊은 것들은 노력이 부족해. 나쁜 아저씨들의 일 번 레퍼토리입니다. 하지만 청년들이 느끼기에 더 이상 우리 사회는 노력한 만큼 잘 살 수 있는 사회가 아닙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초반까지 청년들은 상대적으로 조금만 노력해도 좋은 직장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기업에서 요구하는 스펙은 터무니없이 높아졌고 일자리는 오히려 줄어들었죠. 고성장 시대의 이십 대를 보내며 상대적으로 쉽게 기회를 얻은 사십 대, 오십 대 직장인들이 지금 청년들에게 노력이 부족하다라는 말을 하는 것은 대단히 부당한 일입니다. 그래서 흙수저론의 핵심은 절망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청년들이 스스로를 흙수저라고 부른다는 것은 노력해도 나아지지 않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의미죠. 이런 현실에 있는 청년들이 보는 사십, 오십 대 남성은 어떤 존재일까요? 개저씨가 혐오의 대상으로 떠오르면서 사실 아저씨들은 많이 억울했습니다. 직장에서의 역할, 가장으로서의 부담감, 가족으로부터의 소외 등등 아저씨들도 할 말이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저씨들이 그렇게 억울함을 호소할수록 청년들은 더 큰 혐오를 하죠. 자신들이 미움받을 짓을 해놓고 어디서 감성팔이를 하느냐라는 겁니다. 청년들의 입장에서 아저씨들은 내가 그토록 갖고 싶었으나 끝내 가질 수 없었던 직장, 직위, 돈, 집, 차, 가족, 아이 등등을 가지고 있죠. 자기들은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 내가 가지려는 것은 방해하고 뿐만 아니라 내가 갖지 못하는 것이 너의 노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비난합니다. 개저씨 혐오라는 현상은 우리 사회의 갑인 아버지 세대에 대해 영원히 으릴 수밖에 없던 자식 세대의 반란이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모든 아저씨들이 개저씨인 것은 아닙니다. 나이를 먹다 보면 누구나 변화에 직면하게 되는데요. 노화가 진행이 되고 사회에서의 역할이 바뀌게 됩니다. 자, 이런 변화를 맞아서 내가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갖느냐에 따라서 아재도 될 수 있고 개저씨도 될 수 있는 것이죠. 변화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발효와 부패가 있는데요. 발효라는 것은 음식물이나 재료가 좋은 방향으로 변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술이 익는다든지 또는 시원한 묵은지가 된다든지 이런 변화는 아주 바람직한 여러 사람을 이롭게 하는 변화죠. 그러나 부패라는 것은 나도 썩고 주변에 있는 다른 음식이나 이 음식을 먹는 사람에게도 해를 끼치는 그런 나쁜 변화입니다. 부패가 된 분들이 개저씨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제대로 익어가는 분들은 좋은 아저씨, 이런 분들이 되는 것이겠죠. 나이 든 남성들이 자기의 자존심을 지키거나 권위를 세워야 할 때 또는 남보다 우월하고 싶을 때 다양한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개저씨의 행위 양식을 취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아저씨들이 문제가 무엇인지를 인식하고 긍정적인 쪽으로 변화하겠다는 의지를 갖는다면 개저씨 현상은 의외로 빨리 바람직한 방향으로 전환될 수 있을 겁니다. 이 시점에서 아저씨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나에게 닥친 이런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지금 청년들의 한을 풀어주고 청년들의 반란을 돕는 것입니다. 자, 아저씨들에게는 청년들로부터 시작된 지금 우리 사회의 이런 변화를 마무리할 힘이 있습니다. 아저씨들은 각 분야에서 우리 사회를 실질적으로 이끌어가는 위치에 계시기 때문이죠. 자, 이들이 어떤 방향으로 마음을 먹고 행동하기 시작하면 그 파급력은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 클 겁니다. 심리학자 마이클 톰슨은 남자아이가 여자아이보다 감정적으로 더 예민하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남자는 감정을 드러내서는 안 된다라는 성역할 고정관념 때문에 점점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결과 남자들은 지금 드는 기분이 뭔지 잘 모르고 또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도 잘 모른다는 것이죠. 나이를 먹으면서 겪게 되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굉장히 찜찜하고 더러운 이 기분의 정체는 바로 두려움입니다. 직장에서나 가족에서나 내가 필요가 없는 사람이다, 인정받지 못한다는 그런 공포, 잘못 살아온 게 아닐까 하는 불안감, 이런 것들이 스스로를 굉장히 두렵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런데 남자들에게 이런 두려움을 드러내는 것은 금기입니다. 남자들이 뭐가 무섭다고 하면 그깟 게 뭐가 무섭냐, 남자가, 이런 얘기를 듣게 되는 거죠. 따라서 남자들은 두려울 때 화를 내는 거죠. 화를 내면 최소한 약해 보이지는 않거든요. 화는 기본적으로 공격을 당하거나 가진 것을 뺏겼을 때 나오는 반응이지만 공포나 슬픔을 회피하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아저씨들에게 거부감을 갖는 이유 중 하나는 그들의 의사소통 방식에 있습니다. 일방적인 지시, 인격 모독, 내로남불, 자기 자랑으로 요약되는 개저씨들의 의사소통의 특징은 공감의 부재입니다. 아무리 좋은 뜻으로 하는 말이어도 전달이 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의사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의사소통할 대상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또한 아저씨들이 항상 점검해 보셔야 될 사항은 내가 알고 있었던 것들이, 알고 있는 것들이 지금도 유효한가 하는 겁니다. 예전에 배운 지식이 지금도 옳다고 믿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젊었을 때 배운 지식으로 평생을 살아보겠다는 것은 스스로 도태되는 길이자 자녀와 후배들과 단절되는 길입니다. 따라서 아저씨들은 과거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지식들을 계속해서 새 것으로 업데이트할 필요가 있습니다. 꽃보다 할배 스페인 편에서 맏형인 이순재 씨의 모습이 화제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자, 예전과는 달리 이제 여행 도우미 이서진 씨가 없이 출국해서 스페인 공항에서부터 숙소까지 찾아가야 됐었는데요. 비행기 안에서 이제 이순재 씨가 잠도 안 주무시고 스페인어를 공부하고 회화를 공부를 하셨다는 거죠. 물론 과정이 조금 힘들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이순재 선생님은 나이를 먹었다고 주저앉아서 어른 행세하고 대우받으려고 주저앉아 버리면 늙어버리는 거고 난 아직도 한다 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이면서 바람직하게 발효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몸으로 보여주셨던 그런 사례였죠. 자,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고 이 나이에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배울 수 있을까 싶겠지만 최근 뇌과학 연구들은 아저씨들의 뇌가 아직 믿을 만할 뿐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더 능력이 성숙해진다는 사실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셰리 윌리스라는 연구자가 한 종단 연구인데요. 어휘력이라든가 계산 능력, 공간 지각 능력, 기타 여러 가지 종합적인 판단력 등이 사십 세에서 육십오 세에 피크를 찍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자신의 시대가 지났다는 것을 알고 물러서는 것도 옛 세대의 미덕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까지 착실히 쌓아올린 경험과 연륜을 바탕으로 새로운 지식을 또 업데이트를 해서 후속 세대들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청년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청년들 입장에서는 아직 이 아저씨들을, 중년분들을 잘 이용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그들은 우리 사회의 기득권이고 또 내 직장의 상사고 또 내가 모르는 뭔가를 가르쳐 줄 수 있는 선생님이 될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젊음, 명예, 성공 등 점차 나에게서 사라져가는 것들에 집착하게 되면 지금의 나를 잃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는 나쁜 중년으로 나이가 들게 됩니다. 나를 위해, 나와 함께 살아가는 다른 이들을 위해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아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회에서 역할에 충실하시면서 가족과 조직을 위해서 희생하고 계시는 중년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